생애의 빛 라이프톡 건강 강좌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뇌의 생리기능의 두 번째 강좌가 되겠습니다. 뇌는 어떻게 보호를 받고 있으며 이 뇌신경세포인 뉴런이 그 막중한 임무를 이행하기 위해서는 대단히 많은 에너지가 요구되고 또 에너지를 사용하고 나면은 노폐물이 나오고 하는데 어떻게 공급이 되며 어떻게 보호가 되고 어떻게 이 모든 엄청난 일을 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기본적인 생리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 법칙 8가지 원칙에서 어떻게 협조를 함으로써 뇌가 가장 좋은 기능을 발휘하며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지 조목조목 생각을 정리해 나가보시겠습니다. 우선 뇌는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렇게 두들겨 보면은 딱딱한 부분이 있죠. 그것이 두개골이죠. 그 두개골 속에 좀처럼 어디 부딪혀도 다치지 않도록 꼭 호두처럼 뼈 속에 보호가 되어 있죠. 그러면 뼈 바로 밑에는 막으로 덮여 있는데 그것이 뇌척추막입니다. 뇌를 싸고 있는 척추막은 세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옛날에 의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할 때에도 이렇게 섬세한 부분까지 공부를 미처 못한 것을 이번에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두개골 바로 밑에는 경막이 있습니다. 이 경막은 영어로는 dura mater라고 합니다. 이 경막에는 정맥도 와 있고 동맥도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맥과 동맥이 이 경막에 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영양을 공급하는 것은 바로 이 두개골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 중간막이 있어요. 막이 셋이거든요. 중간막은 지주막, 영어로는 arachnoid라고 말하는데요. 왜 이런 이름을 가졌느냐 하면은 꼭 그 거미집같이, 거미줄같이 아주 망상 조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것이 중간막입니다. 그 다음에 뇌 자체, 대뇌 자체, 그 부드러운 대뇌 자체를 싸고 있는 막은 연뇌막입니다. 영어로는 pia mater라고 하죠. 이렇게 세 겹으로 쌓여 있는데 그 뇌 자체는 어떠한 그 텍스처, 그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딱 두부와 같습니다. 잘못 만지면은 금방 다 흐치흐치 깨어지는 그런 두부와 같은 그런 텍스처를 갖고 있어서 그거를 싸고 있는 막은 아주 부드러운 pia mater라고 하는 연뇌막이고요. 그 중간에는 arachnoid, 그러니까 꼭 이 거미줄같이 망상으로 짜여져 있는 약간 elastic, 늘어났다 오그라들었다 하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는 지주막으로 되어 있고요. 조금 넓습니다. 그리고 뼈 바로 겉 세 번째로는 경막으로 세 겹으로 뇌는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뇌는 또 뇌 자체, 이 뉴런, 이 신경세포에는 혈액이 직접 공급이 되질 않습니다. 우리 다른 데는 다 그냥 모든 세포에게 혈액이 직접 필요한 양분들을 공급하고 필요 없는 노폐물들을 다 걷어가지고 갑니다. 하지만 뇌는 그러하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뇌는 그러면 필요한 양분을 공급받는가? 그 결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뇌는 여기 경동맥이 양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가지고 그것이 그러니까 경동맥이 우리 대동맥에서 하나가 나갑니다. 그래서 둘로 나누어서 바른 쪽 왼쪽 둘로 올라갑니다. 그것이 다시 또 앞뒤로 둘로 나누어져서 네 개의 동맥이 쫙 이 뇌 저부에 들어가면서 Circle of Willis라고요. 윌리스 씨의 대뇌 동맥륜이라고 해가지고 마치 하나의 사각진 것을 만드는 것 같은 그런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 동맥이 쫙 피를 몰고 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사방으로 나무 뿌리처럼 아주 조금 큰 데서부터 더 분지가 돼서 적고 더 분지가 돼서 적고 아주 미세한 모세 동맥으로 쫙 뇌를 덮습니다. 한데 뇌는 직접 혈액이 공급되지 않는다고 했죠. 그러면은 이 blood brain barrier라고 해서 피가 뇌의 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몇 개의 또 결이 있습니다. 그런데 뇌는 어디에 직접 면해 있느냐 하면 뇌척추액, 뇌척수액. 그러니까 우리가 뇌척수액 하면 우리가 뇌막염이 걸렸거나 뇌에 문제가 있으면 이 척추에서 큰 바늘을 넣어가지고 물을 뽑아내는 거 여러분 자녀들이 혹시 아파서 병원에 갔으면 보신 일 있죠? 바로 그런 그것이 뇌척수액입니다. 뇌척수액에 모든 필요한 양분이 들어가면 그 양분이 뇌세포에 다 순환이 되면서 뇌 아주 중간에는 방이 4개가 있는데 거기에 뇌척수액이 주로 만들어지고 이것이 뇌 전체를 감싸면서 돌고 척추신경에 쫙 올라갔다 내려갔다 돌면서 뇌 자체가 필요한 양분을 공급하여 줍니다. 어린 아기가 엄마 뱃속에 양수라는 주머니 속에 양수가 들어있는 거기에 떠서 생활하는 것처럼 뇌도 그렇게 척수액에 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속과 밖이 전부 그렇게 해서 필요한 양분을 공급하는데요. 그 모세혈관 벽은요, 아주 섬세하면서도 단단한 내피로 되어 있는데 그 내피 바로 뇌세포 있는 쪽으로는요, 많은 보호하는 뉴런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발휘하는 무선 전신을 하는 뇌세포가 아니고 뇌 기능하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뉴런들인데 이것이 바로 그 혈관 벽에 쫙 한 두세 겹으로 있는데 그 이름은 astrocyte라고 합니다. 마치 그들은 생긴 것이 하늘에 우리가 보는 별과 같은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이 또 한 겹을, 한 벽을, 벽돌 쌓아 올린 것처럼 있습니다. 그 안에 또 아주 기다란 신경세포들이 있고요. 그 바로 옆에는 이제 척수액이 순환하고 있는 강물이 흐르는 것 같은 그런 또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세 가지 막으로 뇌는 보호하고 있는데 arachnoid, 마치 그 스파이더의 그 웹처럼 아주 짜깁기 한 것처럼 그렇게 망상 조직으로 되어 있는 것이 있다고요. 그리고 뇌를 직접 싸고 있는 연뇌막, 이 뇌를 싸고 있는 부드러운 거니까 부드러운 걸로 싸고 있는 연뇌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 매 하나의 sinus 같은 공간이 있는데 거기까지 동맥, 모세 동맥이 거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세 동맥의 벽에 통해서 뇌가 꼭 필요로 하는 산소하고 당분하고 그 외에 필요한 영양분, 무슨 영양분이 필요한 거 아니요? 꼭 필요한 것이 칼슘, 그리고 비타민 B1, thiamine이라고도 하죠. 그것은 이런 아주 마이크로, 아주 입자가 적은 이런 그 영양소, 요것만이 요 모세 혈관의 내피를 통하여 그리고 이 astrocyte라고 보호하는 신경세포를 통해서 뇌 척수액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 뇌세포, 이 기능을 발휘하는 뉴런이 필요한 산소하고 당분하고 비타민하고 칼슘하고, 비타민도 비타민 B1만 필요로 합니다. 이것을 모두 가지고 뇌세포가 필요하는 데 가면, 뇌는 하나의 세포이기 때문에 세포 하면은 세포의 둥그런 덩지 안에는 반드시 핵이 있고 핵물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는 미토콘드리아, 당과 산소가 들어가면은 에너지를 발생하는 ATP라고 adenosine triphosphate라고 해서 ATP, 당 한 입자가 산소가 충분히 공급이 되면은 38개의 ATP라는 에너지를 발생하고 찌꺼기는 단지 탄산가스하고 물만 남기는 완전 연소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산소가 부족하면 불완전 연소를 하면은 대단히 많은 이 노폐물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는데 바로 이 뇌를 보호하는 보호세포인 뉴런은, astrocyte는 웬만한 것은 통과를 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일 균이 거기까지 왔다고 하면은, 왜냐하면 혈액 가운데 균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것을 다 직접 자기가 잡아먹고 파괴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뇌는 가장 우리 몸에서 최대의 보호를 받고 있는 우리 몸의 아주 중심이며 가장 엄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혈액순환이 막혀서 산소와 당분이 공급이 안 되면, 특별히 산소가 5분 내외만 공급이 안 돼도 사람은 멍청해지고 그 다음에 정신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의식을 잃게 되고 계속 시간이 지체되면은 뉴런이라는 뇌세포는 손상을 입고 급기야는 죽습니다. 그런데 이 중추 뇌세포 하면은 대뇌, 그 다음에 이 척추신경입니다. 이것은 한번 손상을 입으면 재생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말초신경들은 몸체 핵물질이 있고 미토콘드리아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축이 있는데 여기에 myelin이라고 껍질에 이렇게 전기줄을 싸고 있는 것 같은 이런 껍질이 있는데 이 중간이 꽁지가 잘리면 우리 이 피부는 자르면은 일주일이면 회복이 되지만 신경은 한 6개월쯤 걸리면은 급기야 자기 온 몸체를 다 만들어내는 그런 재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추신경에는 재생이 없고 죽으면 그대로 상처세포 같이 되어서 퇴화해서 그대로 없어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런 뇌의 상처세포가 많이 생기면 문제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공급이 됩니다. 우리가요, 만일 이 몸의 팔과 다리 그리고 우리 하반신이 차가워져서 추위에 노출이 돼서 그 안에 있는 피가 차가워지면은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건강한 삶이라는 책에 엘렌 G. 화이트 여사의 저서 중에 한 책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균형진 혈액순환에 우리의 그 신경 조직의 건강 상태는 달려있다. 조용하고 침착하며 안정된 마음을 가지려면은 균형진 혈액순환이 몸에 있어야 우리 뇌가 혈액순환을 잘 공급받음으로써 자기의 일을 잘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류가 민첩하게 서로 주고받고 무선 전신을 할 수 있고 신경 전달 물질이 아주 민첩하게 주고받고 작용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바로 우리 대뇌는 다름 아닌 뇌 척수액에 둥둥 떠서 모든 필요를 공급받고 또 노폐물을 제거함을 받게 되는 것을 이제 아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돕는 것은 우리의 건강법칙 8가지 중에서 뇌가 꼭 필요로 하는 것은 첫째로 신선한 공기를 아주 계속적으로 충분히 공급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도시에 오염되어 있고 아주 참 산소의 양이 50%도 안 되는 그런 환경에서는 우리의 뇌가 아무리 막중한 일을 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자기의 일을 100% 이행하지는 못한다는 결론이 나오겠죠.
이 지속적인 공급을, 좋은 산소를 지속적으로 공급을 받으면 우리의 뇌는 자기의 일을 잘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혈액순환이 막히거나 산소의 공급이 부족하거나 하면은 뇌세포는 급기야 죽게 되고, 그러한 대표적인 질병이 무엇인가 하니 뇌졸중, 스트로크, 바로 그것입니다. 둘째 번에는 당입니다. 뇌는 당을 저장할 곳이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공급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많이 들어오고 어떤 때는 적게 들어오면 뇌는 아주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이 그것을 아주 응급처치를 해서 많으면 정상 수준으로 내리고 낮으면은 빨리 저장한 데서 뽑아서 정상으로 혈당을 조절을 해주는 일을 맡은 간이 얼마나 응급처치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지 여러분 상상이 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먹되 전곡, whole grain, 섬유질도 있고 우리 뇌가 필요로 하는 칼슘과 비타민 B1이 충분히 그 눈에 붙어있는 이러한 전곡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한 음식을 먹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뇌세포가 우리의 몸에 필요한 일을 아주 잘해 하도록 우리가 보조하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인 것을 아셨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순환이 잘 돼야 되겠죠. 우리의 혈액이 각 생명의 장기에 고루롭게 어느 한 군데로 피가 몰리지 않고 잘 고루롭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한다고 건강법칙 8가지 중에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운동입니다. 예, 운동을 매일같이, 그리고 활동을 아주 많이 하는 것은 대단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산소의 공급이 증가되어 있고 노폐물의 배설이 신속히 배설됨으로써 그 척수액 가운데, 뇌 척수액 가운데 노폐물이 싹싹 제거가 되는 그러한 일을 해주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뉴런, 신경세포는 자기의 일을 충분히 100% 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로는 우리가 물을 충분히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물을 충분히 섭취함으로써 전류의 움직임이 민활하고 막힘이 없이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류의 흐름이 민첩하면 민첩할수록 이 모든 정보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전달되는 일이 아주 빠르기 때문에 뉴런, 신경세포는 자기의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혈액순환을 위해서 운동만 열심히 할 것이 아니라 의복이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우리 전신의 혈액순환이 잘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복이 어디 쫄라매서 우리 몸에 이렇게 자국이 나는 그런 옷은 되지 않고 편안한 옷, 그러면서도 팔과 다리를 항상 따뜻하게 보호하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만일 팔과 다리가 찬데 노출되어서 차갑거나 우리가 추움을 느꼈으면 거기에 돌고 있는 혈액이 아주 차가워졌습니다. 그 차가워진 피가 심장으로 돌아가면 심장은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방출해야 되고 또 많은 일을 함으로써 심장 자체가 쇠약해집니다. 그러면 심장 자체가 이렇게 무리를 하고 과로를 하게 되고 따라서 폐도 마찬가지죠. 찬 피가 돌아오니까요. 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잘 조율이 되고 준비되지 않은 피가 뇌로 가거나 이 사지의 피가 잘 돌지를 않으면은 뇌는 traffic congestion처럼 뇌의 피가 많이 몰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움직여야 뇌는 양분을 충분히 공급받고 노폐물을 배설함으로써 가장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복도 우리가 건강에 못지않게 건강을 위한 의복의 코드가 있습니다. 언제 한번 의복은 어떠한 섬유질이래야 되고 어떻게 입어야 되며 계절에 따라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꼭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혈액순환이 이렇게 섬세하며 뇌는 이렇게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뇌졸중이라는 것은 왜 오는가? 무서운 것입니다. 뇌졸중은. 이 뇌졸중은 3분의 1은 뇌졸중을 받았다 하면은 사망합니다. 3분의 1은 불구가 됩니다. 3분의 1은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뇌졸중은 여러 가지 종류입니다. 뇌 자체에 피가 다 홍수처럼 피에 젖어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그 뇌막, 아주 그 막에서 조금 피가 흘러나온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뼈 바로 밑에 경막에서 피가 터져가지고 피주머니가 생겨서 뇌를 누르는 경우가 있고, 또 색전이라고 해서 몸 여기저기에서 운동 부족으로 피가 엉겨 붙어서 아니면 무슨 이런 기름 덩어리나 이런 것들이 혈관을 막아서 생기는 수가 있고요. 또 thrombus라고 해서 platelet, 혈소판들이 서로 엉겨 붙어서 혈전을 만들어서 혈관을 막기 때문에 피가 못 통해서 그 피가 막힌 그 다음에 해당하는 뇌세포들이 다 죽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주 미세한 뇌졸중은 가장 가는 혈관이 막혀서 적은 부분에 한 뉴런의 뭉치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상처세포가 돼버렸습니다. 이러면 마치 이 미세한 뇌졸중의 흔적들은 뇌의 MRI를 찍어보면은 다 그 스카가 나오는데 우리가 하늘에 별이 여기저기 막 산재해 있는 것 같은 그런 것이 MRI 스캔에서 나타납니다. 이런 것인데 이런 것이 무엇의 원인이 되느냐? 결국은 많은 뇌 부분이 이렇게 손상을 입으면은 무엇이 될 것 같습니까? 치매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이런 적고 큰 치매, 자기가 뭔가 아닌 것 같다 느꼈는데 또 뭐 괜찮습니다. 좀 어지럼증이 오고 또 좀 토할 것 같고 머리가 아프고 불편했는데 또 괜찮아지고 괜찮아지고 이런 것이 자주 오면은 한 6개월 이내로 큰 이 스트로크가 옵니다. 그러니까 스트로크는 우리나라 말로 뇌졸중이죠. 이 뇌졸중이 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증세가 있으면은 미리 의사한테 가서 종합 진찰을 해보시는 것이 참으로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이 치매는 결국은 나중에는 거의 반수에 해당하는 알츠하이머 환자는 이런 혈관이 막혀서 적고 큰 죽은 뇌세포들이 있어서 dementia라고 하는 치매가 온 분들을 포함해서 정말 알츠하이머 disease인 치매는 아밀로이드라는 아미노산이 축적이 되면서 80세가 지나면서 대개 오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기 위해서 혈관이 막히는 기름기 있는 음식 피하고 운동을 늘 하고 산소를 질이 좋은 이온화된 산소를 만끽 호흡하고 그 다음에 항상 마음이 주님 안에서 소망 가운데 행복하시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면서 생활을 하시면은 모든 험한 질병들을 미연에 예방하시면서 나날이 더욱 좋은 건강을 젊어서도 물론이요, 나이가 드셔서도 노년에서도 그렇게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